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네, 오늘은 이월 팔일 어, 수요일입니다. 또 한 주가 중반을 들어서고 있지요. 그래서 수요일날 이렇게 또 일곱 분 준비해 봤습니다. 아, 나름 괜찮은 개체 준비했는데요. 또 일 번부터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금계산반입니다. 금계산반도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어, 이 번은 중투호입니다. 중투호고요. 또 삼 번은 어, 황산반입니다. 어, 황산반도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또 사 번은 어, 입변서반입니다. 아, 보시면 어, 입변서반도 준비해 봤고요. 또 오 번은 어, 산반녹호입니다. 어, 산반녹호, 특이한 산반녹호도 준비했고요. 또 칠 번은, 아, 육 번은 단엽입니다. 아, 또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는 단엽도 준비했고요. 어, 칠 번은 어, 두왕골 어, 황산반입니다. 아, 또 멋지게 광엽으로 발전하는 그런 어, 두왕골 황산반까지 이렇게 일곱 품종 준비했고요. 또 어, 분을 털어서 음, 뿌리하고 벌법 건강한지 보면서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습니다. 아, 뿌리 벌법 상당히 튼실하고요. 어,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뿌리 상당히 건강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음, 네, 뿌리 다 건강하고요. 어, 일 번부터 어, 자세하게 어, 설명드리면서 촉수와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금계산반입니다. 인기 있는 그런 금계산반 어, 노코로 이렇게 보시면 어, 중배불은 그런 한엽변으로 황색과 녹색의 그런 무늬가 아주 잘 어우러진 그런 어, 품종이고요. 어, 또 매총 만들면 상당히 어, 보기 좋은 그런 여배로도 어, 참 멋있는 그런 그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뿌리도 어, 한 가닥에 어, 저기 한쪽에 세 가닥이고요. 어, 상당히 건강합니다. 그래서 배양하시기에는 어, 아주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색감이 상당히 예쁘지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어, 그런 음, 금계산반입니다. 예. 그래서 잎 길이는 어, 구 센티미터고요. 어, 잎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색감이 아주 예쁜 그런 또 엽에도 한번 음, 몇 촉 만들어서 작품도 만들어 보고 하시라고 올려봤습니다. 일 번 금계 삼 반이었습니다. 네, 이 번은 중투호입니다. 촉수는 세 촉이고요. 어, 보시면은 진청에 녹각을 아주 깊게 쓴 그런 황색 무늬가 잘 발현된, 어, 그런, 음, 난입니다. 전진촉의 세력을 받기 시작하여서 아주 잘 나왔고요. 어, 보시면 또 이 치마잎도 상당히 색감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어, 멋지게 또 한엽변으로 아주, 어, 잘 들어있죠. 어, 색감도 상당히 예쁩니다. 그래서 또 엽도 상당히 두껍고 후육으로, 어, 배불떼기 그런 한엽변입니다. 관상미가 상당히 좋은 그런 중투지요. 한번 또 점점 발전도 시켜보시고 그렇게 하라고 올려봤습니다. 아, 상당히 예쁘지요, 엽성이. 그래서 한번 또 치마잎도 이렇게 잘 모아져 있고 멋진, 음, 그런 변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뿌리하고 벌브도 상당히 튼실합니다. 아, 예, 그 배양 과정에서 조금, 음, 감게 돼서 그렇지, 어, 배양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또 이렇게 보면 자마가 이렇게 지금 자마가 튀고 있지요. 이렇게. 그래서, 어, 새촉이니까 금방 촉수도 불고, 어, 멋지게, 어, 발전도 시켜보시고 하시라고 올려봤습니다. 어, 촉수는 세 촉이고요. 자마 달려있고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 폭은, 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아, 상당히 강엽이고요. 어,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 번 중투호도 한번, 어, 눈여겨보십시오. 이 번 중투호였습니다. 네, 이 번은 황산반입니다. 배불뚝이의 그런 한엽변에 황산반 무늬가 아주 깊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무늬 자체가 상당히, 어, 강엽에 이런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죠. 보시면, 어, 상당히 예쁩니다. 이쪽에도 치마잎에도 보시면, 어, 상당히 예쁘게 잘 들어있죠. 어, 그리고, 어, 엽에와 꽃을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어, 멋진 황산반입니다. 여기 이제 한 잎장이 조금 이렇게 잘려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어, 산반 무늬도 상당히 잘 들어있고 또 치마잎도 상당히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육질의 그런, 어, 변이 아주 어, 까랑까랑한 그런 음, 황산반입니다. 보시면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기부까지 상당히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어, 관상미가 우수한 그런 음, 황산반이지요. 어, 여배로도 꽃도 기대해 보면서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올려봤고요. 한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뿌리 벌브도 상당히 튼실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벌브도 상당히 튼실하고요. 어, 또 이렇게 어, 자마가 이렇게 지금 튀려고 어, 밑에 이렇게 준비 중에 있죠. 그래서 봄 되면 금방 또 촉수가 불어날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예쁘지요. 이렇게. 네. 그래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어, 삼 번 황산반이고요. 어, 촉수는 두 촉이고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멋진 황산반 꽃도 보시고 여배로도 한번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삼 번 황산반이었습니다. 네, 사 번은 입변서반입니다. 아, 보시면 어, 단엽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엽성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어, 플라스틱 병같이 아주 두껍고요. 어, 아주 단단하고 이 가장자리에 녹호 무늬가 어, 보시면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이쪽에도 어, 전 입장마다 또 반이 남아 있습니다. 아, 이렇게 반이 전체적으로 깔려 있고 굉장히 배골이 깊고 어, 까랑까랑합니다. 보시면 어, 엽성이 상당하죠. 여기도 보면 사실 여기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상당히 배골이 깊습니다. 깊고 무늬 자체가 어, 이렇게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그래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고요. 보시면 어, 어, 치마에도 상당히 오가져 있죠. 그리고 여기 신화가 하나 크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도 상당히 튼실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요. 벌브도 상당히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신화도 아주 크게 나왔죠. 그래서 한번 눈여겨 보시기를 바라고요. 어, 이렇게 녹호 무늬가 상당히 잘 들어있죠. 여기도 전체적으로 판이 깔려 있고 어, 배골이 상당히 깊습니다.
이 또 세력이 붙으면 아, 아주 무늬도 더 잘 잘 나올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올려봤고요. 어, 촉수는 한 촉이고 신화 이렇게 크게 하나 붙어 있고요. 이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이 폭은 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격은 어, 삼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얘는 진짜 멋진 종자목입니다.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올려봤습니다. 사 번 입변 서반이었습니다. 네, 오 번은 어, 산반 녹호입니다. 아, 보시면 어, 사, 그 모주보다 전진촉이 무늬가 조금 덜 나오기는 어, 했는데요. 세력이 붙으면 아주 잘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무늬가 좀 특이한 그런 개체입니다. 아, 보시면 그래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종자목이고요. 어, 보시면 어, 색감이 모주 쪽에 상당히 어, 화려하게 잘 들어있죠. 어, 보시면 여기도 지금 어, 치마 잎에도 상당히 한엽변으로 아주 멋지게 어, 어, 녹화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좀 전체적으로 보면 아, 여기 이제 조금 어, 끝에 하고가 조금 탄 흔적이 있는데 뭐 더 이상 그 뭐 병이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요. 또 벌바하고 뿌리도 상당히 튼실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요. 여기 또 신화가 이렇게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어, 이것도 한 몇 촉 만들면 조금 특이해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음, 그런 개체입니다. 이것도 한번 적극 추천드려 보고요. 어, 녹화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죠. 전체적으로 여기도 어, 실제로 보면 이 개체는 상당히 예쁩니다. 어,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예쁘고 어, 그렇습니다. 이 매촉 만들어서 한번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 하라고 올려봤고요. 좀 특이한 그런 개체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음, 촉수는 두 촉이고요. 신화 한 촉 이렇게 크게 지금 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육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가격 대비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한번 좀 특이하니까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또 올려봤습니다. 오 번 산반 녹호였습니다.
네, 육 번은 어, 단엽입니다. 단엽 한쪽에 어, 어, 신화 이렇게 크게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어, 잔나사지가 아주 잘 깔려 있고요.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어, 변은 배불떼기 한엽변입니다. 어, 한엽변으로 작지만 세력이 붙으면 아주 더 클 그런 종자목으로 보이고요. 어, 한번 또 배양해 볼 만한 그런 단엽입니다. 어, 상당히 이 끝이 오가져 있으면서 어, 이렇게 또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올려봤습니다. 이렇게 어, 또 신화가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도 상당히 튼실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요. 어, 단엽은 또 몇 촉 만들면 자그마하게 상당히 예쁩니다. 단엽 특유의 그런 나사지가 깔려있는 그런 게 아주 매력적인 그런 난이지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몇 촉 만들어서 또 어, 한번 대주도 만들어 보고 하시라고 올려봤습니다. 뿌리도 튼튼하고. 그래서 어, 촉수는 한쪽이고요. 신화 하나 이렇게 크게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음, 길이는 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조금 작이 작아서 가격을 그렇게 책정했고요. 어, 종자목은 상당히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육 번 단엽도 한번 키워보십시오. 육 번 단엽이었습니다. 네, 칠 번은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두왕골입니다. 아, 보시면 두왕골 하면 아주 유명한 어, 그런 어, 황산반이지요. 어, 보면은 어, 황산반 무늬가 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고요. 어, 여배로도 아주 우수하고 어, 보면은 입엽에 어, 배불뚝이 그런 한엽변으로 아주 명품 산반입니다. 어, 이 저기 두왕골은 이렇게 배양을 하시면은 이제 촉수가 불어나고 이렇게 세력을 받으면은 상당히 강엽으로 갑니다. 그래서 아주 멋진, 어, 물론 꽃도 그 기대되지만 그 여배로서 상당히 매력이 있는 그런, 어, 황산반입니다. 두왕골이. 그래서 두왕골 아시는 분들은 아마 잘 아시고, 이건 지금 촉수가 조금 음, 그래 세력을 아직 못 받아서 그런데 세력을 받으면 상당히 강엽으로 갑니다. 그래서 아주 매력적인 그런 난이지요. 그리고 뿌리 벌버 튼실합니다. 이것도 이제 조금 까만 거는 배양 과정에서 그런 거고 되게 이렇게 만지면 되게 단단합니다. 그래서 어, 벌브도 건강하고요. 어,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색감이 기부부터 아주 멋지게 들어있죠. 전체적으로. 그래서 어, 삼 번 무늬도 상당히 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점점 세력을 받으면 강엽으로 가니까 한번 종자목으로 들여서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음, 촉수는 두 촉이고요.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 폭은 어, 영 점 칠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멋진 또 두왕골 한분 들여서 어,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 또, 어, 여배로 이렇게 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 번 어, 황산반 두왕골이었습니다.
네, 일 번부터
부터 어, 가격과 촉수 어, 또 말씀드렸고요. 뿌리 벌브 건강한지도 확인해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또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는 것 같고요. 어, 일 번부터 가격, 촉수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은 보시면은 큰 게 삼 반이고요. 어, 촉수는 한쪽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번은 어, 중투호입니다. 그리고 어, 촉수는 세 촉이고요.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은 어, 황산반이고요. 기부까지 아주 그 색이 잘 들어있는 한엽변의 그런 별뿔뜨기 황산반이고요. 또 촉수는 어, 두 촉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은 어, 녹호 무늬가 아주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장자리로 해서 잘 들어있는, 어, 전면적으로도 또 반이 많이 깔려있는 그런 입변 서반이고요. 촉수는 한쪽이고 신화 이렇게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건강하고요. 그래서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이는 어, 멋진 아마 종자목으로 한번 발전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특이한 오 번 삼 반 녹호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 신화 여기도 크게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어, 작품 한번 만들어봐라 올려, 올렸고요. 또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육 번은 어, 단엽이고요. 어, 촉수는 한쪽에 신화 이렇게 하나 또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벌브 건강하고요. 음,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칠 번은 어, 두왕골 황산반입니다. 유명한 그 두왕골 황산반이고요. 어, 또 세력이 받으면 아주 강력으로 가는 그런 멋진 종자목이죠. 어, 촉수는 두 촉이고요. 그리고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어, 이렇게 오늘 어, 일곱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즐겁게 하루 보내시고요. 어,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